Welcome back everyone to another in-depth look at the world of fighter aircraft and the defense technology. Today, we'll be going to explore one of the most advanced and capable jets in Asia, the F-15K Slam Eagle of South Korea. This aircraft has become the backbone of the Republic of Korea Air Force. A machine t h combines low-speed, incredible payload capacity, modern avionics, and specialized weapon systems that hit South Korea's unique d e f e s e e e s ASV move through this review. We will break down i a c h background. Performance, comeback systems. And over course, what i cost to buy and operate such a powerful machine. The f k okay, Slam Eagle is not just another fighter that pulled straight out of American production lines. 리디즈에이 케어플립 커스터마이즈드 베리안트 오브 더 레전더리 f 프 로이스 트라이크 이글 덴사우스 코리아 셀렉티드 인더리 2000SAS 파트 오브 이츠 MBC F-X 프로그램 에테타임 서울 워즈 루킹 포아 에어크래프트 데코드 득파 모덴 저스트 인터세트 에미 타이틀 브랜드 리디니 디 플랫폼 데코드 조미네이트 더 스피즈 트라이크룸 레인지 타게츠 디니사이드 에너미 테러토리 페트롤 메리타임 에어리어즈 앤드 인터그레이트 싱글 슬리브데이 and allied forces. Boeing's F-16A Proposal 1 against strong competition including the Eurofighter Typhoon, the French Rafale and even the r u s i a n Su-35 so What South Korea r e c e i e d was a debt-tailored to i t h strategy environment with systems that made it one of the most capable F-15 variants in the w o r l In terms of o v e r a l s performance, o h e F-16A lives up to the eagle name. 이펜 리치 탑스피드 오버 어 라운드 메2.5점 위치 이즈 모어 덴 3000km 지 시속 메이킹 이 구원 오브 더 페스티슈 스파이딩 서비스 리파산 인프레시브 스러스트 투 웨이트 라티오 미니 니펜엑 셀러 레이트 티클리클라잉 에디 마커 블 레이츠 앤드 캐리 헤비 로드 이더 테크닉피시어빌리티더 맥시멈 페이프 오프 웨이트 이즈 리얼리 37000kg 스기빙이터 어빌리티 투먼 오버 만 3000kg 스 오브 웨펀즈 앤드 퓨 얼. 미스 트랜스 레이츠 인투 롱 네인지 스트라이커 어빌리티, 에이피처 사우스 코리아 컨사이더스 에센셜 기브 위치 지오그래피 엔드 더 스레치 페이시즈더웨프 다시 이렇이캠 플라이 키인트 아스트 테러 토리 엔 드리 턴 리더 투 퍼서프트 엔 루이츠 인듀 어런 스 인지 캔 로이터 홈 패트 롤스포 익스텐드 를피어줄더스웸미 글레스 퍼어 펌즈 프롬 미츠 틴 엔진스, 퍼스트 배치 오브 40 에어크래프트 둘리버드 빅도인 2005-2008 화파워드 바이 제널럴일렉트릭 F10 다시 B 마이너스 129 엔진스, 와일더 세컨드 배치 5부 21 에어크래프트, 위치 어라이브드 인더 2010S, 유즈드 프라트 M 퍼센트 비트니 F100 다시 GW 마이너스 229 엔진스, 보스 파워플렌치 RK 버블 오브 프로듀싱 어라운드 20, 9000 파운드 에그 스티치, 디빙더 F 다시 이렇게 이터버스 2025 아이스피드 포네트레이션 미션즈, 원 오브 더제트에 모스트 리마커블 어빌리티스 이즈 터레인 카노잉 프라이트 엣 오웰 지트들 뉴딩 레이더 엔드 내비게이션 시스템들더 스냄 이블 캔 터브 더 터레인 엣더바웃 베피트 오프 더 그라운드 엔리얼리 맥일 스니킹 언더 애너미 레이더 커버리지 디스 이즈 한 임벨리오블 피처 앤 베이싱 에빌리 디팬디레어스페이스 웨펀드 알웨어 더 슬래미글 데몬스 레이츠 이츠 버서틸러티 디스어 크래프트 워즈 디자인드 투 캐리 버츄얼리 애플리 타이 오브 웨폰 인 사우스 코리아의스 인벤토리 코웨어 투웨어 컴뱃 이템 파이어 더 AIM 리공 AMR AAM 프로바이딩 롱 레인지 잉게이지 번트 케이퍼빌리티 앤드 더 AIM 덧백 사이드 더 포스트로스 투도 타이팅 토 그라운더 태 이템 트리점스 레이드 갈비드 밤즈 플러스터 뮤니셔스 스팸드 오프미 시스 유니크 투더 코리안 배리언트 이즈 이츠 인테그레이션 위드 더 에이지엠 다시 팔사케이슬 레미 알트사일 위치 이즈 케이 커블 오브 프레시던 스트라이크스 어게인스트 부스랜드 엔드 메리타임 타겟츠 프롬 모덴 270km 어웨이 이븐 모어 인프레시브 이즈 이츠 어빌리티 트런치 더 토러스 케이 비디 다시 삼오곰 케이 A 점은 먼 스위비시 크루즈 미사일 위드 에이 레인즈 오버 오버 오백 킬로미터 잽 디자인드 투 디스토리아 랜드 벙커스 앤드 디플리 베리드 퍼실리티즈 디스 웨폰 기브스 사우스 코리아 스트레터지 스트라이크 옵션즈 파비온 드 이츠 보더스 에디셔널리 더 에프 다시 일오케 이 이즈 퀘이터블 오브 런칭 더 에이지 엠팔십 하판 안티슈 미사일 엑스탠딩 미츠도미넌스투 메리타임 오퍼레이션즈 엔드 오브 코스 포클로스 컴백 이태리스 더 인터널 에비오 십일 벌컨 이공가시 MIRLIRMTI 트논 더 에이비안 이브 스위트 오브 더 스냅 이글 이즈 언 나더 메이저 어드밴티지 메터하트 오브 이치 시스템즈 이즈 더 AN APG 63 V 일레이더 이 퍼블 오브 디텍팅 앤드 트래킹 멀티플 에어 앤드 그라운드 타겟 사이멀테니어슬니 리노퍼즈롱 디텍션 렌즈스 앤드 스트롱 레지스턴스 투 일렉트로닉 제이밍 크리티컬 이메이커 테스트 인바이러먼트 버젯트 이즈 이킥 트이드 어드밴스드 내비게이션